연세대 경영 24학번 김모근 87:1, 연세대 경영 23학번 김모양 75:1, 연세대 경영 22학번 신모근 106:1, 연세대 경영 21학번 안모근 132:1. 이렇게 매년 연세대 경영의 논술로 합격생을 배출해왔습니다. 최강논술 임호일 프로입니다. 그럼 20학번 이전의 합격생은 없냐고요? 아마 있었을 겁니다. 근데 잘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그때는 합격생을 따로 집계하지 않았었거든요. 어쨌거나 제가 매년 연대 경영의 논술로 합격생을 배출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극한의 다면사고입니다. 연세대는 2006년에 다면사고형 논술을 개발하고 2008년에 처음으로 실전 도입한 뒤 현재까지도 이 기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면사고형 논술이란 하나의 주제를 다양한 교과목에 기반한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다면사고를 어느 정도 선까지 펼쳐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남을 겁니다. 저는 이 다면사고를 극한까지 밀어붙이는 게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경쟁률이 3대1 정도면 보통은 안정적이고 기본적인 답안이 합격하게 됩니다. 왜냐면 연대 논술을 위해서 1년 가까이 차근차근 준비하고 시험장에 오는 친구들은 절대로 3분의 1을 넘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시험 보기 전에 잠깐 준비하고 요행을 바라고 오기 때문에 만약에 경쟁률이 이렇게 낮은 경우라면 정말로 기본기만 탄탄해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실경쟁률이 100대 1을 넘나드는 연세대 경영은 완전히 다릅니다. 별 생각 없이 신촌 캠퍼스 투어에 6만원을 지출하는 대인배를 완전히 배제하고 정말로 알짜만 추려낸다 하더라도 실경쟁률은 무조건 두 자릿수 넘어갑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안정적인 답안은 보통 안정적인 탈락을 보장할 뿐이죠. 상당한 실력을 갖춘 경쟁자들이 넘쳐나는 상황이라면 이때는 안정적인 전략이 아니고 보다 빛나고 도전적인 전략을 택해야 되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연세대가 좋아하는 다면사고형 사고력을 완전히 극한까지 밀어붙였을 때 합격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연대 경영에 합격한 김모군도 저와 통화에서 어떻게 합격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수업 시간에 연대의 본질이라고 말했던 다면사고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이 부분이었다고 제게 말해준 바 있습니다.
주변에서 연대 논술 쓰지 마라, 연대는 로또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는 심지어는 논술 강사들도 연대 쓰지 말라는 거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그들이 연대 논술 쓰지 말라 그런 이유는 단순합니다. 연대 붙여본 적이 없거든요. 하지만 전 달라요. 저는 매년 연대 학생들을 보내왔고 매년 이렇게 연대 경영도 합격생을 배출해왔습니다. 연대 매년 아이들을 보내다 보면 연대가 어떤 아이들을 선호하고 어떤 답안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그 본질에 대한 이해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이가 연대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1년 가까운 기간 동안 차근차근 준비해서 다면사고형 이 사고력을 습득할 준비가 돼 있다면 저와 함께 올 한 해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 25학년도 25학번 연세대 경영 신입생이 되기를 제가 진심으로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최강논술의 임호일 프로였습니다.